신명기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다 함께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않도록 미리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품을 너무나 잘 알죠. 사십 년 동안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성품을 잘 압니다. 그래서 그들의 약함을 미리 조심시키려고 이렇게 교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 가나안 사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아낙 자손을 만나게 될 것인데, 아낙 자손은 거인 족속, 아주 용맹한 군사 족속으로 아마 그 골리앗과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아낙 자손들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성벽은 크고 아주 요새화된 성읍에 살고 있으면서 또 아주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그런 군사, 군대, 군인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두려워하죠. 그래서 누가 아낙 자손을 이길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는 이 아낙 자손을 너희가 이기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길 수 없는 적을 이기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근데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삼 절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없는 적을 이기게 만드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자기의 힘으로 이겼다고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려는 거죠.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른 어떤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보다 더 강한 원수를 이길 때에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자기보다 늘 히, 힘이 없는 사람을 이기면 아, 그런 마음이 잘 들지 않는데 자신보다 훨씬 강한 원수를 이겼을 때 야, 내가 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구나 이런 용기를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자를 하나님께서 이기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보다 더 강한 것을 이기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우리 스스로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들 기도하는 가운데 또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를 넓혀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강한 것을 이기게 하심으로 우리의 한계를 자꾸 넓혀 가시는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아낙 자손을 이기게 될 것이다. 그렇게 모세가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보다 무엇이 더 강한가 이것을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것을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 질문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약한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강한 게 무엇인가 자꾸 생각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중동 땅에 살아가면서 중동 전쟁에서도 이제 이기게 되고 그러는데 다 자기보다 강하죠. 얼마나 많습니까? 그 주변에 모슬렘을 믿는 그 연합체 국가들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강한 것을 보고 더 큰 거, 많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거 바라보면서 칠 일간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 질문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울 사도는 바울 서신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는 말이 뭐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원수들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보다 강한 자를 이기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서 이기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사 절에 보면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낸 후에, 승리한 후에, 이긴 후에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차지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 이렇게 모세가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참 이상한 일은 다 처음에는 겸손하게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겸손하게 시작하는데 막상 이기고 나면 그 공을 자신에게 돌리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승리의 원인을 내 자신에게서부터 찾으려고 하는 거죠. 내 믿음 때문에, 내가 공의롭기 때문에, 내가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것을 나에게 주셨다. 내가 뭐 기도를 했기 때문에, 사십 일을 금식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자꾸만 붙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데 이러한 마음을 갖지 말라, 이렇게 모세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은 의로운 자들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모세, 너희는 절대 의로운 자들이 아니다. 너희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한 것을 봐라. 너희들은 의로운 자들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또 승리해 주시, 승리도 주시고 좋은 일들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은 나의 자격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 자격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에요, 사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좋은 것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사실은. 그런데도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십니다. 사람들은 승리하면, 응답받으면, 결과가 좋으면 자기 자신이 다 좋기 때문에 이런 거 주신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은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잖아요. 그들이 의로워서 그런 거 주신 게 아니라고요. 홍해를 걷는 것이 그들이 믿음이 좋아서 걷는 게 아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것도 그들의 믿음이 훌륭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도 아니죠. 불평해서 주신 거잖아요. 불평해서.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은혜로 구했을 때도 주실 텐데 은혜로 구하면 되는데 그렇게 구하지 않아요. 불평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여전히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들을 키울 때 잘한 일이 없어도 선물을 주지 않습니까? 아주 말썽쟁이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말썽쟁이 아이들은 자꾸 선물을 주는 거예요. 예, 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잘한 것이 없어도 선물을 줍니다. 용기를 주기 위해서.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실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선물도 주고 상도 주고 그러는 거죠. 자격이 갖추어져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자격을 갖춘 자가 좀 되어라. 이렇게 목표의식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선물도 주고 상도 주게 되는 거죠. 하나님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가 의로워서 하나님께서 그 땅 주시는 것이 아니다. 오 절에 보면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백성들이 악해서 죄가 넘쳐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 심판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가나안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하나님 믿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멸망시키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면 하나, 의로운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의 죄의 분량이 이제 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심판을 받는 거죠. 따라서 가나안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의 결과로 쫓겨나는 거죠, 사실은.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때 너무 완전한 믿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히 돼야 된다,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해서 복을 주시는 것도 아니고 완전하게 될 수도 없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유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약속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준다. 이게 계속 지금 반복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도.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과의 언약을 너희들에게 내가 이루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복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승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과 자격과 자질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능력이 많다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장기려 박사님이 이북에서 피난 나오셔서 잠깐 있다가 이제 가족들 데리러 가려고 그랬는데 문이 막히지 않습니까? 남과 북이 막히니까 못 갑니다. 평생 혼자 사시잖아요. 근데 장기려 박사님이 어떻게 하세요? 무료 진료도 많이 하고 입원비가 많이 쌓인 사람들 그냥 뒷문으로 해가지고 몰래 내보내고 자기 사례비로 입원비 갚고 이런 일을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뭐 얼마나 많이 합니까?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면 저 이북에 있는 나의 가족들에게도 어떤 사람이 혹 은혜를 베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는 은혜를 베푸는 자죠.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면 은혜를 또 베풀게 되니까 그 삶이 또 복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은혜를 받고 끝나서는 안 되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자꾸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이 세상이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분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시고, 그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될 때 또 이 세상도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때로는 범죄하고 실수하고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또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완벽하게 되려고 애를 써서는 안 되는 거죠. 자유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걸어가게 될 때 그 길에서 우리는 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은혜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가 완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자격과 자질이 충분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도 아니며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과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이끄시기 위해서, 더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더 풍성한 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해서 하나님이 풍성하고 아름다운 것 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큰 사랑과 신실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았을 때 그 풍성한 은혜를 이웃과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원수를 이기게 하시는 분, 더 크고 더 강력하고 더 힘이 센 것을 이기게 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 자리에서 경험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에 크고 힘이 센 장애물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다윗과 같은 믿음 주셔서 우리의 삶의 골리앗들을 다 쓰러뜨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가운데 참된 믿음을 주시고 주의 계명과 율법과 복음의 말씀을 순종함을 통해서 그 어떤 큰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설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강창순 권사님 오전에 수술하게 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 수술을 통하여 강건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수술의 시작과 끝까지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심으로 그 의사들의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은혜가 풍성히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